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오늘은 우리 이제 인스타그램에서 많이 사용되는 일본어 표현들, 그 용어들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네, 인스타그램 이제 많이들 쓰는데요. 이제 일본에서 좀 자주 쓰이는 용어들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일단 처음에 フォロバ라고 해요. フォロバ. 이거는 이제 follow back, 그러니까 フォローバック의 약자예요. 그러니까 누군가 내 인스타 계정을 팔로우를 했을 때 또 상대방의 계정을 이제 팔로우하는 것을 네, フォローバック 줄여서 フォロバ라고 합니다. 우리는 맞팔이라고 하죠. 누군가 나한테 선팔을 했을 때 같이 예, 팔로우를 하는 거 맞팔을 フォロバ라고 합니다. フォロバ. 그 다음 ポスト. 네, ポスト. 이거는 이제 인스타 우리 게시물 이제 피드를 ポスト라고 하는데요. 근데 게시물을 올리는 거를 ポストする라고 합니다. ポストする. 그리고 옆에 リポスト, リポスト. 이 リポスト는 그 다른 유저들의 게시물을 이제 내 계정에서 다시 포스팅을 하는 거죠. 한국어로 하면 뭐 리그램 정도가 될 것 같아요. 음, リポスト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バトン이라고 하는데요. バトン. 이거는 이제 인스타 유저들 사이에서 특정 테마에 대해서 포스팅하는 것을 バトン이라고 합니다. 우리 릴레이 할 때 바톤 터치라고 하잖아요. 거기서 나오는 バトン이에요. 우리는 무슨 무슨 챌린지라고 하는데 이제 Ice Bucket Challenge에서 그러니까 챌린지를 이제 이어가잖아요. 근데 일본에서는 バトン이라고 합니다. 이 피드에다가 어 이제 해시태그 바톤과 그리고 이제 이 릴레이를 바톤 터치를 그러니까 같이 하고 싶은 상대를 명기를 해서 주고받게 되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ブルーバトン이라고 하면 이제 파란색을 연상시키는 이미지를 이제 피드에 올리는 건데, 이제 이 ブルーバトン이라는 해시태그를 받고 그렇게 지정된 상대는 파란색 관련 이제 이미지랑 그리고 다음에 또 챌린지를 함께 하고 싶은 상대를 명기를 해서 포스팅을 하게 됩니다. 이제 그렇게 되면은 어 이제 지정받은 상대가 이제 그만두지 않는 한 계속 이 릴레이 버튼처럼 바톤처럼 계속 이제 이어지는 거죠. 그거를 バトン이라고 합니다. バトン. 다음 いいねいいね. 이거는 이제 우리 좋아요를 いいね라고 합니다. いいね. 밑에 保存保存. 그러니까 우리가 게시물이 마음에 들 때 저장하잖아요. 저장을 保存이라고 합니다. 保存. 네.
그리고 이제 인스타그램이 이제 유행을 하면서 파생된 용어들이 있는데요. 일단 인스타바에, 인스타바에, 인스타제니크, 인스타제니크. 네, 인스타바에라고 하면은 뭔가 이제 인스타에 올리면 주목받는 사진을 말해요. 네, 인스타바에라고 합니다. 우리는 뭐 이렇게 되게 예쁘게 이제 찍힌 뭐 사진, 그러니까 어디 가서 장소라든지 음식 같은 걸 보면 우리 사진 찍잖아요. 근데 너무 잘 나왔을 때, 어, 이거 인스타감이다. 아니면, 어, 이거 인스타 감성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때 쓰이는 말이 인스타바에입니다. 인스타바에. 인스타제닉은 원래 우리 포토제닉을 되게 사진빨 잘 받는 상태가 포토제닉인데 그거랑 이제 인스타그램이랑 합쳐서 인스타제닉이라고 해요. 인스타제닉. 근데 일본에서는 인스타바에를 좀 더 많이 쓰는 것 같습니다. 인스타바에. 네, 인스타 감성, 인스타감이다 라고 할 때 인스타바에라고 해요. 다음에 인스타그라마, 인스타그라마. 네, 인스타그래머인데요. 뭐 팔로워스가 많고 또 인스타 유저 중에서 좀 영향력이 있는 사람들을 인스타그래머라고 하는데 우리는 보통 인플루언서라고 하죠. 네, 그래서 인스타그램에서 파생된 이제 유행어를 좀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해시태그인데요. 해시태그가 진짜 사실 달기 나름이고 너무너무 많은데 일본에서 좀 많이 쓰이는 해시태그를 가지고 와봤어요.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네, 보겠습니다. 이 해시태그하고 지엠이라고 하는 거는 예, 굿모닝의 약자예요. 굿모닝 해시태그 지엠이라고 하면 예, 굿모닝입니다. 그러니까 아침 식사를 올린다거나 아침에 포스팅할 때 음, 이 해시태그를 쓰죠. 지엠을 같이 씁니다. 그 다음 bff. 이거는 Best Friend Forever의 약자예요. 그러니까 친한 친구랑 사진 찍어서 올릴 때 이 해시태그를 걸죠. bff. 다음은 엘포엘입니다. l4l. 네, 이거는 like for like의 약자인데요. 그러니까 like라고 하면 좋다라는 거죠. 이 좋아요를 해주면 나도 좋아요를 누를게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엘포엘 같이 해시태그에 걸기도 하죠. 또 밑에 보면 오오티디입니다. ootd. 이거는 예, Outfit of the Day라는 뜻인데요. 뭐 오늘의 코디. 그러니까 오늘의 의상 보여주려고 이렇게 셀피 찍어서 올릴 때 많이 씁니다. ootd. 네.
다음 이거는 FFF, 그러니까 에프포에프인데요. 이거는 follow for follow의 약자예요. 그러니까 follow를 할 테니까 내 계정도 follow 해줘 라는 뜻이죠. FFF, 에프포에프 요거 두 개 다 같은 뜻으로 네, 해시태그를 답니다. 오늘 간단하지만 제 인스타그램 뭐 표현들, 단어, 해시태그들을 좀 알아봤는데요. 우리가 사실 인스타그램은 평소에 많이 접해서 익숙한 이제 에스엔에스인 만큼 오늘 이렇게 익히셨던 단어나 해시태그들을 한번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